오늘은 오토바이가 오지게 달려오는 동네에 와봤습니다. 서울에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음식 여기서밖에 못 봤습니다. 아주 살벌한 삼합을 만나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새끼 먹는 김사원, 김사원 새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건대입구역 1번 출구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한 이신돈 해물삼합 전문점이라는 집입니다. 참고로 이신돈은 사장님 성함이고요. 여기는 제가 건대입구역 맛집을 소개할 때마다 시청자분들께 오지게 제보받았던 집이고요. 테이블이 5개의 아주 자그마한 식당이면서 아늑함이 있습니다. 그치만 이 집의 특이사항으로 가게에 개가 삽니다. 이 부분이 손님 입장에서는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십수년간 집안에서 한 마리의 개와 별반 다름없는 취급을 받고 살아왔기 때문에 상당히 반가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 이 치와와와의 미친 콜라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가 상당히 정신사나운 느낌으로다가 펼쳐져 있는데요. 정신을 황급히 차리시고 맨 왼쪽 해물삼합으로 무조건 무조건 박상철로다가 올라가시면 됩니다. 다른 메뉴 추천은 안 받습니다. 무조건 해물삼합으로 가시면 되고요. 오늘 밑반찬 라인업 많이 살벌합니다. 김치 비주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신돈 사장님 손맛 많이 셉니다. 완전히 역대급 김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살짝 사장님 소개를 해드리자면 리얼로다가 이북 출신이십니다. 그리고 여수로 넘어가셔서 한참을 사셨다는데 그래서인지 김치 맛이 정말 오지게 살벌합니다. 이어서 등장해버린 오늘의 메인 해물삼합 2인분이 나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상당히 정성스럽게 차려내어 주시기 때문에 주문하고 음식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한참 걸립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다리시는 동안 삼국지 정도는 읽을 수가 있고요. 우선 철판에다가 버터를 오지게 발라주십니다. 사실상 여기서부터가 맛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합 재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놀랄 노자입니다. 사실상 갑오징어 한 마리만 해도 어딜 가나 요새 2만원이 넘는 부분인데 이거 노마진 점포 정리입니까? 거기에 두툼한 삼겹살까지 올라오는 거 보십시오. 삼겹살도 어디 핫바리 삼겹살이 아니라고 볼 수 있고요. 철판 위로 올라오는 퀄리티 오지는 재료, 거기에 살벌한 김치들까지. 이 집의 치와와도 이 냄새를 수십 번 맡아봤겠지만 지금 또 못 참는다고 볼 수 있고요. 냄새를 오지게 맡으면서 얌전히 앉아서 기다리는 거 보십시오. 그대로 계속 기다리시면 되고요. 이어지는 데코레이션, 미나리까지 이거 조합 완전히 미쳤습니다. 저는 일단은 서울에서는 이런 음식 여기서밖에 못 봤습니다. 완전히 유니크하다고 볼 수 있고요. 먼저 버터에 두른 관자에다 파김치 오지게 둘러서 한입 먹어봤고요. 파김치 익은 거 보십시오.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비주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번엔 두툼한 갑오징어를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식감 오지게 탱탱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묵은지로다가 입을 감싸듯 그대로 감싸주면서 입안으로 묵직하게 밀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숨도 안 쉬고 이거 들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신돈 사장님의 추가타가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쯤 되면은 슬슬 삼겹살이 노릇하게 익어가면서 삼겹살 드리블을 살짝 쿵 선보여 주시고요. 이어서 묵직하게 머를 또 한 사발 채로 들고 들어오시는데 지금 보이시는 파절임을 거의 대야채로 들고 들어오십니다. 이거를 철판 위로다가 그대로 덩크를 해버리셨고요. 해물삼합의 비주얼이 점점 더 살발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항상 빠짐없이 달리는 댓글류들이 있습니다. 여기 안 그래도 사람 많은데, 안 그래도 예약하기 힘든데 이 집만은 안 된다, 이런 주작 댓글 다 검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난번에 갔을 때도 그렇고 이날도 제가 정확히 기억하기로는 오픈을 할 때부터 들어가서 8시쯤 나오는 동안에 저희 테이블을 포함해서 정확히 두 테이블 봤었고요. 그것도 주말에 토요일 저녁이었습니다. 뭐 안 그래도 사람 많은데 사람은커녕 여기 개 한 마리랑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댓글들 강하게 검거하는 게 맞고요. 구운 김치 위로 삼겹살을 또 싸먹어 봤고요. 갓김치 이거 같은 경우는 맛이 자비가 없습니다. 술잔을 거의 미친듯이 들어올릴 수밖에 없었고요. 이어서 마무리 볶음밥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실은 해물 삼합만 해도 양이 오지게 많아서 배가 너무나도 불러왔지만 제가 또 국적이 한국인이라 철판 요리에는 볶음밥까지 올라가시는 게 한국 사람이 맞습니다. 이 집 김치 때깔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구운 김치에다 각종 오지는 재료들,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볶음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마무리 후식으로 막걸리 한 잔까지 해물삼합 그리고 치와와와의 오지는 콜라보의 향연이었습니다. 이제 총평을 하자면 정말로 퀄리티 훌륭한 삼합 재료들과 손맛 오지는 여수산 김치들까지 이 집에서 먹은 음식들의 양과 퀄리티를 생각하면 가격대가 완전히 놀랄 노자입니다. 이게 수지타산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맛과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하다고 볼 수 있고요. 게다가 아주 유쾌하시고 친절하신 사장님 그리고 귀여운 치와와 덕분에 기분 좋게 맛있게 먹고 온 집입니다. 다만 음식이 조금은 느리게 나올 수도 있는 점 참고하시고요. 기다리시는 동안 잠 한숨 푹 때리실 수 있는 분들만 가시면 됩니다. 저 김사원의 맛깔나는 서울여행은 계속 이어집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